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생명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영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 넘어지고 깨어지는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의 온전한 지배를 받아서 하나님의 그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오고 가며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그 하나님의 다스림에 집중하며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두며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과 우리 지체들과 우리 공동체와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오늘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삼십 장, 통일 찬송가 사백오십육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부터 오십이 절, 이 장의 마지막 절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의 때 여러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이제 말씀이 이렇게 주어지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성경이 지금 계속해서 어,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그 성취의 중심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 어, 그 중심으로 아기 예수가 태어난 것을 중심으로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경험하는 것을 계속해서 누가복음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 그의 말씀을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 예수가 어느, 어느덧 자라서 지금으로 따지자면 초등학교 이제 육 학년 정도의 나이가 되었을 때 일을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고대 사회에 그는 결혼 적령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적령기가 십 대 이제 후반 정도였습니다. 나이도 이제 십삼 세, 십오 세 정도 되면 이제 다 컸다 생각하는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이가 되면 이제 슬슬 독립적으로 인식하는, 무엇을 할 수 있는 나이로 인식하는 때였습니다. 그것이 이제 십삼 세부터 십오 세 나이가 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빠르면 열세 살부터는 이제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하면서 어, 모든 것을 맡기고 일을 적극적으로 하는 그런 사회이고 문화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는 오늘 나이가 이 열두 살이었을 때 일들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그 독립적인 존재로 인정받기 어린, 아직은 부모의 손에서 보호를 받아야 하는 인식이 있던 그 나이였습니다. 아직은 그 소년일 때, 그때 한 일이 벌어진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그 절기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모든 사람이 올라갔던 그 열두 살 소년 예수에 대한 그 짧은 기록을 오늘 성경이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oughs> 오늘 본문 사십이 절부터 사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면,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라고 당시의 그, 어, 상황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온 백성이 이스라엘 절기, 그 유월절이나 칠칠절, 이게 초막절, 이때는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는 그들의 이런 예식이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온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이 모이는 진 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어, 그곳에 모였겠습니까? 그 많은 인파 속에 이제 아기 예수도 성장하여서 이제 소년 예수로, 소년 예수의 모습으로서 이 절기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 모두가 절기를 참여하고 그 제사를 드리고 절기 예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당연히 이 소년 예수도 그 친족들과 같이 함께 다 이동하고 있었는데 자신들을 따라서 조금 떨어져서 같이 이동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웬걸 어, 뒤돌아보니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게 걸어온 게 벌써 하룻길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아들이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이 아들 예수를 아주 겁나게 찾은 것입니다. 찾으면서 물어 물어서 결국에는 다시 예루살렘까지 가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결국에 삼 일 후에 이 아들과 부모가 상봉을 합니다. 어디 있나 봤더니 어, 야, 어, 소년 예수가 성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 근심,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라고 이렇게 하는 장면이 오늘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어디를 갔다가 아들을 잃어버렸다가 찾았는데 그 찾은 장소에서 울며 어, 저 <laughs> 부모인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 신나서 그곳에서 이야기하고 있었다면 저는 아마 그 아들을 어, 거꾸로 매달았을 것입니다. 아마 속이 터져서 어, 종아리라도 바로 걷게 했을 것입니다. 아들아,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이러면서 아마 아, 물었을 것입니다. 어, 동일하게 그 부모의 염려가 오늘 사십팔 절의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아들아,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니? 우리가 얼마나 너를 찾으면서 이렇게 돌아, 어, 삼 일 밤을 고생했는 줄 아니라며 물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부모의 걱정이 담긴 말에 아주 이상한 말을 소년 예수가 전합니다. 사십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라고 아주 어, 특이한 대답을 합니다. 아들을 잃어버려서, 잃어버려서 지금 삼 일 동안 찾아 헤매다가 찾았더니 한다는 소리가 어찌하여 나를 찾으십니까? 라는 질문을 다시 오히려 합니다. 진짜 이 아, 부모에게 뺨 맞을 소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소년 예수가 또 하는 말이 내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그 어린 열두 살의 소년 예수가 이렇게 오히려 반문을 하는 것입니다. 야, 당연히 너가 내 아들이니까 엄마 아빠 집에 있어야 되는 게 맞지. 여기 성전이 너 아빠 집이냐? 여기가 너네 집이냐고 이렇게 어, 질문을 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대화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상황에서 오히려 이 부모의 태도에 대해서 이 무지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상황 가운데 오십 절에 이렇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라고 이렇게 어, 하나님의 관점에서, 영적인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깨닫지 못하였다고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상황적으로는 부모가 아들을 찾는 것이 당연하였습니다. 상식적으로는 이 소년 예수의 태도가 매우 비상적, 비정상적으로 보입니다. 비상식적으로 보입니다. 마치 버릇없는 사춘기에 일탈을 하고 있는 그 청소년 예수의 모습을 생각나게 하기도 합니다. 가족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뻔뻔히 질문, 질문까지 하는 이 소년 예수의 모습은 이 보통의 생각에서는 아주 매우 비상식적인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히려 이 부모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예수님과 동일한 입장에서 바라보면서 부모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소년 예수가 성전에서 선생님들과 이야기하는 것을 부모가 보고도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자신들에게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들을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지금 성경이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예수를 뱃속에 잉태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을 어떻게 보면 예수가 태어나서 계속 이 십이 년 동안 살아오면서 일상을 살아가면서 잊고 지냈던 것이었습니다. 그 성령으로 잉태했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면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coughs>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라는 이 말씀을 분명하게 주었습니다. 태어날 그 아기가 거룩한 이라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어질 것이라고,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 이 모든 것이 어, 특별한 존재이고 하나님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했었습니다. 그 마음을 품고 애를 낳았었는데 이 오랜 시간을 또 살아가다가 이 상황 속에서 잊어버렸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요셉과 이 주었던 이 일 장의 말씀, 이것이 지금의 삶에서는 기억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이 육체로서의 한계를 벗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이제 깨닫게 하려는 질문을 그 소년 예수가 전했던 것입니다. 오늘 소년 예수가 부모에게 했던 말은 자신이 단순, 단순히 그 육신의 그 몸으로 있는 사람으로서의 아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모님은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자신이 머물러 있어야 할 곳, 그리고 자신의 역할이 분명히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있다는 것을 아주 많은 의미를 담아서 지금 육신의, 육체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에게 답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아버지를 말했던 것이 아닌 하늘 아버지, 그 창조주이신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 이 소년 예수가 언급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 성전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할 하나님의 일들을, 그 사역들을 자기가 거기서 감당해야 할 어, 그 처소가 바로 거기라고 깨우쳐 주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히 성령으로 아기를 잉태했을 때 알려준 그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예수님은 이 소년 예수로 어린 나이에 그 사람의 몸을 가진 존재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성경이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 그런데 이 예수님은 성전에 머무는 이 해프닝을 통해서 이 오늘 일들이 그냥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어떤 우발적으로 또 우연히 일어났던 또 즉흥적으로 일어났던 그 일이 아니라 아주 필연적인 힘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주 하나님의 이제 일들을 감당할 때 어, 자신들이 해야 어, 예수 예수님께서 하실 일들을 이 소년 예수 때 미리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 계셨던 것은 아주 필연적인 일임을 어, 당시에 그 부모에게 또 그리고 성경을 마주하는 우리들에게 또 성전에서 만났던 그 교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셨지만 또한 하나님의 아들의 그 정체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셨다는 것을 성경이 지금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선생들과 논쟁하는 것들, 지금으로 말하자면 어린아이가 어떤 한 분야에서 평생을 공부한 교수들과 그 분야에 대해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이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수들이 자기들이 기존에 알고 있던 답들과는 차원이 다른 이 답들을 그 소년 예수를 통해서 얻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소년 예수는 육체의 몸을 가진 그 하나님으로서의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셨음을 우리에게 지금 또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전에서 논했던 것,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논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나눴을 것입니다. 어떤 지식과 정보가 아니라 이 신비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눴는데 그 지혜의 답을 그들에게 주니까 이 존재가 이 보통의 존재가 아닌 것을 그들이 놀랐음을 오늘 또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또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아들의 존재로 이 땅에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이 소년 예수가 마치 이 모습을 통해서 이 질문, 반문하는 이 질문을 통해서 마치 육체의 부모에게 거역하거나 뭐 또 반항하거나 이런 삶을 살았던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을 또한 살았음을 오늘 성경이 또 입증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육신의 부모에게도 분명하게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음을 오늘 본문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 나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반드시더라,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께서는 이 소년 예수의 육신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성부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기억하며 살았듯이 이 육신의 부모에게도 순종하는 살, 삶을 살았음을 이렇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어렸을 때 그 모습에서도 하나님 말씀의 성취를 지금 오늘 본문이 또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십이 절에 지혜와 키가 자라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몇백 년 전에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전해졌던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몇백 년 전에 선포되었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라고 합니다. 태어날 예수에 대해 말씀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그 가운데 임하여서 이 지혜와 총명이 드러나는 것을 오늘 또 오십이 절에 그 삶 가운데 소년 예수가 살아감에 있어서 그것이 증명되는 것을 또 어김없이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오십이 절의 말씀대로 예수는 지혜가 자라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이, 어, 이 장 사십 절에서도 분명하게 어, 말씀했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성령 하나님이 임하였을 때 이 모든 일들이 그대로 말씀대로 성취되는 것, 선포되었던 일들이 벌어지는 이 성령의 일하심을 또 이 누가를 통해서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의 특징을 보면 누가는 아주 상세하게 사실을 기록하고 정확하게 나열하는 그 특징을 가진 사람인데 어, 그 누가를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신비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보게 됩니다. 다 이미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성취되는 것을 누가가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나열할 수 있는 성정을 가진 그 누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이 하나님의 결국 시건치 않으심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감동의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년 예수님은 육신의 부모에게 오늘 질문을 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어쩌면 근데 그 이 말씀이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어, 부모님과 이 예수는 늘상 같이 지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아들과 함께 늘 지냈던 것입니다. 잉태했을 때 분명 성령의 신비로, 신비의 일들로 아기를 가졌고, 또 아기를 가졌을 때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워지는 존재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세월이 지나서 너무나도 이렇게 익숙하게 매일 지내서였을까요? 성전에서 토론하는 장면을 그, 어, 보았을 때 어, 부모가 놀랐던 것입니다. 성전에 그가 머물고 있는 모습에 놀랐던 것입니다. 놀랐던 것입니다. 근데 그때 부모의 놀람은 걱정과 염려의 그 놀람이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성취되는 그 장면으로 본 것이 아니라 그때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린, 육체의 아들을 잃어버린 그 인간의 상식에서의 놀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놀람이 앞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존재로서 인식하지 못했던 상태의 모습을 이 놀람의 감정으로 나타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죽하면 그 성경이 그 부모의 모습을 보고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라고 그때의 상태, 부모의 요셉과 마리아의 상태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깨닫지 못하고 살 때의 모습이라고 우리를 또 한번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의 모습, 우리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요셉과 마리아처럼 늘상 하나님의 존재와 함께하는 것을 우린 너무나도 이 머리로 잘 압니다. 실제 소년 예수와 요셉 마리아가 늘상 함께 했듯이 우리도 늘상 하나님의 존재와 함께 합니다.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요셉과 마리아 그분의 말씀을 그분의 일하심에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가 있었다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이 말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가 늘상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지내지만 이 정작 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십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때뿐이거나 내가 원하는 무엇을 바라고 있거나 이 하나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하나님과 함께 하려 했던 것이 아닌지 어, 이렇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합니다. 결국에는 이 앞서 이 장에 우리가 나눴던 시므온, 안나 뭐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깨닫게 되는 것은 성령님이 그 위에 계셨다고 했을 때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지혜가 자라나는 것도 지혜와 총명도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했을 때 모든 것이 이렇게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어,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를 통해서 이 성령 하나님의 일들 그리고 기도하는 것들에 대해서 누가복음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고백하고 있는데 이 결국에는 이 부모가 깨닫지 못한 상태, 결국에는 성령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장의 마지막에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태어나심과 그 성장하심 가운데 이 성령의 일하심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 그 성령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의 성취도 이루어진다는 것을 결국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가 여러 일들을 하지만 결국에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고 감당할 수 있는 것, 그 방법을 오늘 깨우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달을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았을 때, 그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영의 일하심 안에 있을 때 이 모든 것들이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또 성경이 깨우쳐 줍니다.
오늘 소년 예수가 했던 질문에 결국엔 그래서 나중에 마리아가 답을 얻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경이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그때서 깨달아져서 성령님이 지혜, 예수님께서 아기 어, 소년 예수가 성장하면서 지혜가 자라감을 보게 되면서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다시 경험하면서 이 모든 말들을, 성전에서 있었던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일들을 기억하면서 이 모든 말들을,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었던 말들을 마음에 두었다라고 깨달아졌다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동일하게 여러분에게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분명히 있으십니다. 그것, 그 마음을 교회 공동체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옆지체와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용하시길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여러분을 통해서 사용하시길 원하는데 그것이 어떻게 말씀대로 이루어지는가? 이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깨우쳐 줍니다. 결국 그리고 또 여러분 마음 가운데 무엇을 두고 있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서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옆에 있는 그 지체들과 풍성히 나누는 오늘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누가의 기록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이곳에 기록하여 우리가 보게 합니다. 많은 것을 깨닫게 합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분명히 이 육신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영께서 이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오늘 공동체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의 삶 가운데, 또 일터의 삶 가운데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잊고 지냈던 것, 이미 주어졌지만 잊고 지냈던 것이 다시 기억나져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성취되는 우리 오늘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이렇게 하나님의 일들이 또 지방에, 지방회와 또 창립기념주일이 지나고 이제 또 이월 말이 되면 또 삼월 초가 되면 우리 전도의 일들이 있습니다. 열린 전도의 일들인데 기도로 먼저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또 특권을 우리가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의, 복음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 또 전도에 힘쓸 수 있도록 먼저 마음을 준비하는 그 기도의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아프신 분들이 있습니다. 또 안수인 권사님이 이렇게 또 이쁜 목도리라고 이렇게 건강히 또 이렇게 함께 기도의 자리에 함께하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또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계속해서 우리 권사님들이 아, 보면 계단 내려올 때 어, 너무나 안쓰러운데 어, 만성통증으로 무릎이나 또 여러 곳 아픈 곳 많습니다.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치유가 그곳에 있도록 여러분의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이 누가라는 사람을 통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어, 사실들을 나열하는 그 특, 성정을 가진 사람을 통하여서 아주 하나님의 신비를 여기에 기록하였습니다. 그 일들이 동일하게 지금도 가능하고 벌어지고 있다고 깨우쳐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잊고 있었던 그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